안녕하세요. 리뷰온의 서수정입니다. 일 세대 스틱PC가 출시되었을 때 유저들은 과연 이 녀석이 어디까지 기존 피씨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까? 이런 의심의 눈으로 쳐다보았습니다. 저 역시 같은 생각이었죠. 단순히 높은 휴대성만으로 피씨라는 이름을 붙이기에는 컴퓨터란 존재는 우리의 일상에서 너무나도 커다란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만나볼 모두시스의 이 세대 트윙글 스틱PC MDS 이천삼백 더블유 십에이씨 사삼이는 일 세대에 비해 한층 더 진일보한 all new 제품입니다. 보세요. 인텔 프로세서가 사용된 컴퓨터입니다. 예전 출시된 일 세대 모델에 비해 약간 길어지고 얇아졌습니다. 성능 향상과 안전성을 위한 선택이란 생각입니다. 이 세대 트윙글 스틱PC MDS 이천삼백 더블유 십에이씨 사삼이는 quad-core 인텔 아톰 엑스 파이브 제트 팔천삼백 코드명 체리트레일 프로세서가 사용되어 이전 일 점 삼삼 기가헤르츠의 clock이 일 점 사사 기가헤르츠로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포케이 영상을 지원하는 팔 세대 인텔 에이치디 내장 그래픽 코어와 함께 스틱PC 최초로 사 기가 메모리를 장착, 보다 빠르고 쾌적한 컴퓨팅 환경을 제공하죠. 설치는 간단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포트에 장착하고 전원만 연결하면 끝입니다. 더욱 효용적인 것은 모바일 안드로이드 운영체제가 아닌 윈도우를 탑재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최신 운영체제인 윈도우 십 육십사 비트를 탑재하고 있으며 팔월 윈도우 업데이트를 통해 미라캐스트 수신까지 지원한다고 하니 인도어, 아웃도어 상관없이 업무용 피씨를 원하는 유저라면 선택의 고민이 없을 듯 합니다. 성능뿐 아니라 MDS 이천삼백 더블유 십에이씨 사삼이에 주목할 만한 점이 있는데요. 이 녀석은 마이모 기술이 적용된 기가비트 무선와이파이 팔공이 점 일일 에이씨를 지원함으로써 기기 간의 더 넓어진 coverage는 물론 끊김없는 동영상 스트리밍을 제공하고 데이터 다운로드로 인한 속도 걱정은 더 이상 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에 무선 환경에서 다양한 기기의 안정적인 사용을 위해 이 점 사와 오 기가헤르츠의 dual-band 무선랜을 제공하고 있어 빠르면서도 간섭을 줄인 무선 네트워크 환경을 제공해주죠. 또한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고성능 저소음 쿨러팬을 내장하고 트윙글 스틱PC 시리즈만의 장점인 저발열 설계로 발열 문제를 해결하여 장시간 사용에도 안정적인 활용이 가능합니다. 모두시스 트윙글 스틱PC MDS 이천삼백 더블유 십에이씨 사삼이는 기존 유에스비 이 점 영에 비해 열 배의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자랑하는 USB 삼 점 영 포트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기본 저장 용량에도 부족함을 느끼는 유저라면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까지 지원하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이나 유에스비 외장하드로 보완 가능합니다. 확장성에서는 블루투스 사 점 영을 지원하고 있어 블루투스 키보드나 마우스, 스피커 등을 무선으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떠세요? 모두시스 트윙글 스틱PC MDS 이천삼백 더블유 십 에이씨 사삼이는 새로운 개념의 컴퓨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높은 성능의 빠른 속도는 물론 휴대성까지 생각한다면 그 쓰임새는 무궁무진하죠. 일반 가정이나 오피스는 물론 때론 캠핑에서 프로젝터에 연결해 영화관을 꾸밀 수도 있습니다. 성능 좋은 인텔 씨피유와 사 기가바이트 메모리, 기가비트 무선 네트워크 지원, dual band와 발열을 잡은 안정성, USB 삼 점 영, 그리고 육십사 비트 윈도우 십 탑재 등등. 이상 리뷰온 서수정이었습니다.